밀가루가 안 들어간 파전 맛있고 쉽게 만들어 볼게요. 녹색과 빨간색 청양고추를 잘라줍니다. 더 잘게 다져서 계란물에 넣으셔도 좋답니다. 손 조심하세요. 새우살을 잘라줬는데요. 오징어를 넣어주셔도 좋아요. 계란은 두 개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소금 한 꼬집 넣어주고 계란을 풀어줍니다. 맛있어질 거예요. 건강에 너무 좋은 쪽파 한 주먹을 기름 두른 팬에 가지런히 올려주세요. 바닥면에 잘 붙게 정리해 주시고요. 그 위에 계란물을 부어줍니다. 불은 처음부터 끝까지 약불로 해주세요. 새우살을 올리고 청양고추도 올려줍니다. 한쪽이 충분히 익으면 뒤집어 주세요. 꾹꾹 눌러 골고루 익게 해줍니다. 아주 잠깐만 익히면 된답니다. 뒤집어서 접시에 담아내면 됩니다. 한쪽 찢어서 맛을 볼게요. 장아찌 간장에 찍어서 입으로 들어갑니다. 봄의 기운이 몸에 쏙쏙 들어오네요.
음, 맛있다.